안녕하세요. AI 사진 분석을 통한 이삿짐 분석 및 견적 출력 및 업체 선택 예약 플랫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앱을 이용하려면 휴대전화번호를 이용한 로그인이 필요하며 로그인은 일반 회원과 전문가 회원으로 구분되어 진행되고 일반 회원은 카카오톡, 구글, 네이버, 애플 간편 로그인도 가능합니다. 메인 화면 상단에서는 앱 이용에 대한 영상과 글을 보실 수 있는 팝업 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팝업 링크 하단으로는 메인 배너와 사진 견적 버튼, 이용 후기를 확인 가능합니다. 사진 견적 버튼을 클릭하면 사진 견적 페이지로 이동하며 이사 유형 선택 후 튜토리얼 동영상 및 이미지를 참고 후 시작할 수 있고 갤러리 또는 카메라로 나의 이삿짐을 등록 후 AI 분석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요청 및 분석 후에는 AI 분석 결과 페이지를 볼 수 있으며 중복된 이삿짐과 놓친 이삿짐은 없는지 확인하고 버릴 짐 체크도 가능합니다. 다음으로 나에게 맞는 업체 선택이 가능하며 이사 유형 선택 후 포장과 정리 인력이 필요한지 선택하신 다음 이사 보관 서비스 요청도 확인 가능합니다. 다음으로 이삿짐을 어떻게 옮길지 선택한 다음 이사 출발 위치 좌표 설정 그리고 이사 날짜와 시간을 입력 후 이삿짐을 옮겨줄 사람이 있는지 선택 후 견적 요청 버튼을 클릭하면 AI 최종 견적 상세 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단 메뉴의 예약을 클릭하여 나의 이사 견적과 전문가 찾는 시간 그리고 업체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확인과 예약하실 수 있고 업체 정보를 클릭하면 업체에 대한 상세 정보, 업체 후기를 볼 수 있습니다. 메시지 페이지에서는 전문가와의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고 상단의 아이콘을 클릭하여 전화 통화도 가능하며 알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사 전문가 페이지에서는 전문가들을 별점 순 또는 후기 순으로 나열하여 볼 수 있고 업체 정보를 클릭하여 업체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사 전문가는 휴대전화번호 인증과 이름을 추가로 인증하여 로그인해야 합니다. 전문가 또한 시작하기 앞서 튜토리얼 동영상 및 이미지를 참고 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시작하기 클릭 후 이사 서비스, 서비스 유형, 이사 경력, 사무실 위치, 사진 등록 후 업체에 대한 정보를 입력한 다음 최종 서비스 검토를 하면 로그인 가능합니다. 메인 화면에서 일반 회원이 작성한 견적들을 볼 수 있고 클릭하여 정보 입력 후 입찰할 수 있습니다. 내 서비스 페이지에서는 예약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활동 경험 페이지에서는 이번 달 총 수익과 회비, 그리고 그래프와 이용 후기를 볼 수 있습니다. 관리자 페이지입니다. 관리자 메인에서는 소형이사, 가정집 이사, 차량 제공 탭 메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대표적으로 회원의 이름과 AI 추천 견적, 확정 금액 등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상세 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회원 관리에서는 일반 회원과 전문가 회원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일반 회원 푸시 메시지 보내기, 전문가 회원 푸시 보내기 및 전문가 인증 요청 확인이 가능합니다. 서비스 관리에서는 1대1 문의에 대한 답변을 작성할 수 있고 공지사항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.
이상 AI 사진 분석을 통한 이삿짐 분석 및 견적 출력 및 업체 선택 예약 플랫폼이었습니다.